솔로몬 왕 이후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단이 됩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까지 여러 왕들이 서는데 제일 악한 왕은 칠 대 아합 왕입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 절에 보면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 이전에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아합의 큰아들이 팔 대 아하시야 왕인데 일찍 죽었어요. 그래서 둘째 아들인 여호람이 구 대 왕으로 하는데 여호람은 여, 어, 요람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남유다에도 여호람, 요람 왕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 보실 때 잘 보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부터는 요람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이 요람 왕도 부전자전이라고 아버지 아합 왕을 닮아서 아버지보단 조금 못하지만 그래도 악한 왕입니다. 악한 짓들 많이 했어요. 근데 성경을 보면 참 이상한 것이 이렇게 악한 왕인 아합 왕과 요람 왕에게 하나님이 많은 기적들을 체험하시고 베푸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이 요람 왕이라 요람에게 보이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을 좀 먼저 보겠는데, 그 전에 오늘 설교 제목을 보면 요람 왕과 한 장관이라고 한 사람이 더 있죠. 이 장관이 누군지 궁금하시죠? 그 장관은 오늘 본문 열왕기하 칠 장 이 절에 등장하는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 이 사람입니다. 이름이 성경에 나오지 않아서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히브리 원어를 보면 왕의 가장 가까운 측근으로 늘 왕과 함께 다니는 경호장관급 사람입니다. 그래서 고위 관리고요. 제가 앞으로는 경호장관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 요람 왕이 경험한 모든 이 여호와의 기적의 현장에는 항상 이 경호장관도 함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부터 열왕기하 삼 장부터 나오는 여호와가 요람에게 베푸신 기적들을 좀 먼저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적은 열왕기하 삼 장에서 모압과의 전쟁에서 보여주신 기적입니다. 요람의 아버지 아합 왕 때부터 이 모압 사람들은 조공을 이스라엘에게 바쳤는데 아합이 죽자 모압 왕이 배신을 합니다. 그래서 요람은 유다의 여호사밧 왕과 에돔 왕과 연합을 해서 모압을 공격하기 위해서 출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남쪽으로 내려가서 유다 군과 합류하고 또 동쪽으로 가서 에돔과 합류해서 북쪽의 모압을 향해서 광야길, 사막길로 은밀하게 진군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칠 일 만에 이 군사들과 가축들이 먹일 물이 떨어지고 사막에 물이 없는 겁니다.
모압을 치기는커녕 모압이 반격해오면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그때 같이 간 유다왕 여호사밧이 여호와께 이 상황을 물어볼 사람을 찾았고 여호와의 선지자 엘리사가 있다는 소식에 그에게 가서 여호와께 어떻게 해야 할지를 물어보고 엘리사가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서 얘기해 줍니다. 즉 물 한 방울도 없고 비도 내리지 않는 이 사막의 골짜기에 너희들 구덩이를 많이 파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열왕기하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라고 합니다. 비가 온 것도 아니에요. 사막인데 그냥 물이 쫙 와서 채워진 겁니다. 그래서 모든 기갈이 하루아침에 해결이 되고 마침 그 물이 햇빛에 비쳐서 붉게 보여서 모압의 군사들이 아 저건 피다 생각하고 섣부르게 공격하는 바람에 오히려 그들이 멸망을 대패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물 한 방울도 없는 사막에 물을 공급하시고 승리를 주신 첫 번째 여호와의 기적입니다. 두 번째 요람왕과 그 경호장관이 체험한 여호와의 기적은 열왕기하 육 장에 나오는 아람으로부터의 보호 체험입니다. 아람 왕이요 이스라엘 왕인 이 요람을 죽이려고 여러 번 은밀한 암살 작전을 계획합니다. 온갖 정보를 동원해서 요람이 지나갈 곳에 군인들을 매복시켜 놨는데 그럴 때마다 마치 누가 알려주듯이 비밀을 누설한 듯 요람이 요리조리 잘 빠지는 거예요. 이게 한두 번 있는 일이 아니어서 아람 왕이요 우리 조직 내에 스파이가 있다고 색출해내라고 난리가 납니다. 그때 아람의 신복이 이 아람 왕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오직 여, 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니라. 우리가 중에 스파이가 있는 게 아닙니다 하죠. 이렇게 적군도 아는 사실을 요람 왕과 그 경호장관이 몰랐을까요? 아니요, 알았겠죠. 그러니까 이 무소부재하신 여호와가 아람의 은밀한 암살 계획들을 다 아시기 때문에 요람 왕은 엘리사가 미리미리 일러준 대로 가서 그냥 순종하면 암살당하지 않고 살아남은 거예요. 그렇게 여호와가 특별히 보호하시는 그 기적을 요람과 그 경호장관이 다 체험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 이 요람과 경호장관이 체험한 여호와의 기적은 아람 군대의 눈을 어둡게 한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왕의 그 요람의 암살 작전이 번번이 실패한 그 이유가 엘리사 선지자 때문이란 것을 안 아람 왕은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들을 엘리사가 있다는 도단 지역으로 보내서 성을 둘러쌉니다. 엘리사를 체포하기 위하여 아람 군대가 올 때 엘리사가 여호와께 육 장 십팔 절에 기도를 하죠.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여기서 눈을 어둡게 해달라는 것은 시력을 잃게 해달라는 뜻도 있고 그들의 이해력이나 판단력을 흐리게 해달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엘리사가 그 군대에 가서 야, 너희가 길 잘못 찾아왔다. 내가 너희를 찾는 사람에게로 인도할 테니까 따라와 했을 때 그들이 다 엘리사를 따라간 것을 보면 눈을 어둡게 한다는 뜻은 아마 사람들의 이해력과 판단력을 흐리게 해달라는 뜻이 더 합당해 보입니다. 하여간 엘리사를 잡으러 갔던 그 군대는 엘리사를 따라서 사마리아 한가운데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게 왜 기적이냐 하면 여러분, 큰 군대가 길을 잘못 찾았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 자기가 잡으러 가는 사람이 자기한테 나타나서 얘기하는데 그걸 모르고 그 사람 쫓아간다는 것도 말이 안 되죠. 어떻게 동시에 수많은 군인들이 다 멍청해져 갖고 한 민간인이 따라오란다고 따라갑니까? 더욱이 이 도단과 사마리아의 거리는 약 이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하남시에 있는 그 미사리까지나 아니면 성북에 있는 우리 도봉산까지 그 쫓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군인들 거린 거리로는 빨라야 한 다섯 시간 정도 쫓아간 겁니다. 그렇게 엘리사를 잡으러 왔던 큰 군대는 엘리사를 따라서 이 도단성보다 한 최소 백오십 배 이상 큰 적군의 수도인 이 사마리아 한복판까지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간 겁니다. 기적이죠. 그렇게 지발로 적진으로 따라온 이 아람 군대를 요람왕과 경호 장관이요 보고 봤어요. 그래갖고 엘리사에게 아우 이거 그냥 다 죽여버릴까요? 하고 물어보죠. 그때 엘리사가 아니야, 밥 많이 먹여서 돌려보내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 이후로 이 아람 군대가 한동안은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했다고 해요. 놀라운 기적 아닙니까? 또 네 번째로 요람왕과 경호장관이 경험한 기적은 사마리아 성의 기근이 한순간에 해결된 기적입니다.
열왕기하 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아람왕 벤하닷은 작심을 하고 자기 군대를 총동원해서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이 사마리아를 에워쌉니다. 개미새끼 한 마리 못 들어거리게 모든 물류를 끊는 거죠. 그래서 결과 가만히 그렇게 봉쇄해 놓으니까 사마리아 성은 모든 생필품뿐만 아니라 양식이 다 고갈되어서 심한 인플레이션이 생기죠. 굉장히 물가가 뛰게 됩니다. 특히 양식의 문제가 심각하니까 먹을 게 없으니까 성경에 보면 자기 아이들을 삶아 먹는 일까지 생겼다고 합니다. 그렇게 아람 왕은 사마리아에 있는 이 요람 왕과 백성들을 궁핍함과 기근에 시달리게 해서 결국 스스로 무너지게 만든 작전이었습니다. 그 전략이 먹혀갖고 사마리아는 지금 아주 극심한 상황까지, 자기 자식 잡아먹는 상황까지 간 것입니다. 그런데 왕도 어떡할 수 없는 이 극한 상황이 하루아침에 완전히 해결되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어, 사마리아 성에 있는 네 명의 한센병 환 사람들이 야, 여기서 굶어 죽으나 가서 맞아 죽으나 매한가지니까 우리 백기 들고 차라리 아람성에 가서 뭐 얻어먹기라도 하자 하고 갔는데, 그때 이 여호와께서 아람 군대에게 큰 군대 소리, 환청을 듣게 한 것입니다. 엄청난 공포적인 환청이 들려서 그 군인들이 다 공포에 질려서 다 놔두고 도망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놓고 간 양식과 이 물품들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의 문제가 하루아침에 해결됩니다. 오히려 더 잘 살게 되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렇게 요람 왕과 그의 경호 장관은 이 여호와가 베푼 네 가지의 기적을 직접 체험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은혜를 입은 그들의 마지막이 어땠는가? 먼저 이 경호 장관은 모든 기적을 다 봤지만 네 번째 기적 때에 백성들에게 밟혀 죽었습니다. 그리고 요람 왕도 결국 하나님에게 버림받고 부하 예후의 활에 심장이 관통해 죽었는데 그의 시체조차도 나봇의 포도밭에 던져지게 됩니다. 장사도 못 치르게 그렇게 됐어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여호와의 기적을 아무리 체험해도 그들의 마지막은 결국 사람들에게도 여호와에게도 버림받고 비극적인 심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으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요람 왕과 경호장관을 통해서 반면 교사의 교훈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받아야 할 첫 번째 반면 교사의 교훈은 기적이, 체험이 믿음을 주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제일 악한 아카, 아합 왕이나 여전히 악한 그 아들 요람 왕에게 기적을 체험하게 하는 은혜를 베푸셨어요. 그렇게 하신 이유는 아무리 봐도 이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향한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과 긍휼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적을 체험한 후에 이 아합이나 요람 왕은 공통적인 태도를 보여요. 그들의 태도에 공통점이 있어요. 그건 뭐냐 하면 그들이 이런 기적을 체험한 후 한 번도 하나님께 감사하거나 그들이 회개했다는 것으로 연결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에게 놀라운 일들을 체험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이유는 이 계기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거나 회개하거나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요람왕도 그렇고 우리도 가끔 그렇고 그냥 기적과 체험과 깨달음을 그냥 놀래긴 해요. 그냥 아우 놀랍다 하고 그 다음 단계가 없이 잊어버리는 거예요. 이 요람이 체험한 기적들 후 어디를 봐도 요람이 여호와께 감사했다든지 주님이 내 하나님이라고 고백했다든지 하나님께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다는 기록 자체가 없습니다. 이 요람왕과 아주 대조적인 사람이 등장하는데, 요람이 등장하는 삼 장과 육 장 사이 오 장에 등장하는 이 나아만 장군의 기적입니다. 이 나아만 장군은 여러분 아람 사람이에요. 이방 사람이에요. 그리고 더군다나 부정한 한센병 환자입니다. 그런 그가 자번 여종을 통해서 여호와의 선지자에 대한 소문을 듣고 엘리사에게 찾아가서, 엘리사가 요단강 가서 일곱 번 물, 몸 씻으라고 했더니 뭐 자존심 상해도 했더니 완전히 낫는 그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때 그 기적이 일어난 후 엘리사에게 이 요, 어, 어, 나아만 장군이 다시 찾아갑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라고 신앙을 고백해요. 그리고 나서 십칠 절에 보면 이제부터 종이 나아만 장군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하고 작정을 합니다.
그런데 이방인도 이렇게 했는데 이스라엘의 요람 왕은 전혀 이런 반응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아무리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고 깨달음이 와도 그것이 신앙 고백과 감사로 이어지지 않으면 믿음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체험이나 깨달음 후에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그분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나의 말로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습관을 꼭 들이셔야 우리의 믿음이 자라납니다. 그렇게 기도와 말씀과 찬양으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선포하고 내 영혼을 깨워야 돼요. 그래서 주일날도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경호장관처럼 모든 기적을 다 체험하고도 하나님을 향해서 오늘 본문 열왕기하 칠 장 이 절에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라고 불신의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늘을 만드시고 천지를 창조하시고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사십 년 동안 만나로 먹이신 분인데 그분 앞에서 어떻게 이런 망령된 말을 합니까? 이 말은요, 그가 뱉은 말은 여호와를 조롱하는 말입니다. 진짜 터진 입이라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 기적들을 다 체험하고도 가장 기본적인 믿음조차 갖지 못한 이 경호장관, 불쌍한 사람입니다. 저나 여러분은 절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반면교사의 교훈은 남 탓하지 말고 자기를 먼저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삼 장부터 이 요람 왕의 이 통치자로서의 태도를 보면 한마디로 보면 책임 전가가 특징이에요. 남 탓을 해요. 자신의 무력함을 남 탓에 돌려요. 특히 여호와를 탓합니다. 계속. 열왕기하 삼 장에서 광야에서 그 올라가서 물이 없었을 때 이 요람, 이스라엘 왕 요람과 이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이 태도가 아주 대비가 됩니다. 그때 이스라엘 왕 요람의 반응은 열왕기하 삼 장 십 절인데 이래요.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는도다. 반면에 유다의 여호사밧의 왕의 반응은 바로 다음 절인 삼 장 십일 절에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이 태도예요. 요람 왕은 쉽게 낭망하고 원망하고 모든 탓을 여호와께 돌려요. 슬프다. 여호와께서 우리 죽이려고 이러는 거다 하는 반면에 여호사밧은 여호와께 물으려고 하고 여호와를 찾으려고 선지자를 찾습니다.
또 아람 군대에게 사마리아가 포위돼서 심각한 위기의 상황에서의 요람의 반응은요, 열왕기하 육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이게 이제 무슨 뉘앙스, 뉘앙스인지 잘 몰라서 우리말 성경 번역으로 보면 더 뉘앙스가 분명해집니다. 여호와께서 도와주시지 않는데 내가 어찌 너를 도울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요람의, 요람 왕의 태도가 다 포기하고 체념하고 여호와를 탓하는, 여호와도 안 도와주는데 내가 너를 어떻게 돕냐 하는, 어떠한 대안이나 해결책을 찾지 않는, 그리고 여호와만 탓하는 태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한 나라의 통치자가 남의 탓만 하면 될까요? 왜 요람 왕은 자기가 아무것이 할 것이 없다고 이렇게만 할까요? 지가 최고 통치자라면 최소한 해결책을 찾도록 노력이라도 하고, 왜 이런 위기가 왔는지 원인이라도 알아보고 선지자더라도 찾아가서 도움을 청하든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사마리아가 자시, 자, 자기 자식들을 삶아 먹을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 되었을까요? 여러분, 놀랍게도 이 모든 일들은 오래전에 모세를 통해서 이미 예언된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요람왕은 몰랐다 하더라도 웬만한 선지자나 경건한 제사장이나 율법을 아는 사람은 다 아는 일이에요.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이 절 하반절과 오십삼 절, 이, 여러분 이 구절이요, 오백오십 년 전에 기록된 거예요. 제가 읽어볼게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의 모든 성읍에서 너를 에워싸리니 네가 적군에게 에워싸이고 맹렬한 공격을 받아 곤란을 당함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 곧 네 몸의 소생의 살을 먹을 것이라. 여러분, 사마리아의 상황이 오백오십 년 전에 이미 예언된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신명기에는 이런 일이 왜 생기게 되었는지 원인도 다 말씀 이미 돼 있어요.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그러니까 자신들의 자녀들까지 먹게 되는 이 재앙이 왜 그들에게 왔는가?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 순종하지 않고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된 것은 여호와의 탓이 아니라 바로 자기와 자기 백성들 탓인 것이에요. 그렇다면 그런 저주 가운데 있을 때 구원 얻을 방법은, 방법이 무엇일까요? 이미 말씀하셨다니까요.
오백오십 년 전에 신명기 삼십 장 이 절에 보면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삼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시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람이 지금 이 끔찍한 상황에서 여호와를 탓할 것이 아니라 선지자에게라도 찾아가서 물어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그 원인과 해결책을 찾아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절박한 위기, 심각한 위기라도 항상 구원의 길은 있습니다. 그런데 요람왕은 계속 여호와만 원망하고 결국 그 원망이 여호와의 선지자 엘리사를 죽이는 결정을 하게 되지요. 그래서 열왕기하 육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왕 요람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해요. 기적들을 그렇게 체험하고 여호와를 모르고 믿음도 기대도 다 없으니까 결국 한다는 결론이 뭐예요? 당대 그 선지자 엘리사의 목을 치려는 결론, 어리석은 결론을 내리는 것이에요. 이런 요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위기에서도 하나님을 탓하고 남 탓하지 말고 나부터 돌아봐야 구원의 길이 보인다는 이 반면교사의 교훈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말씀으로 돌아가서 하나님 앞에 서면 그 원인과 구원의 방법들이 발견될 것이에요. 그래서 먼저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그 구원의 하나님을 기다리면 구원이 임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좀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북이스라엘의 요람왕과 그의 경호장관을 통해 반면교사의 교훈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악한 자들일지라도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이는 기적들을 또 깨우침을 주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고 하나님을 아는 믿음을 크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요람왕과 경호장관은 놀라운 기적들을 체험하고도 믿음에 실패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기적을 기적으로 그냥 끝내버리고 그것을 믿음과 연결시키지 못했습니다. 놀라운 체험을 하고도 그것이 신앙 고백과 감사와 찬양으로 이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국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조롱하고 기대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요람은 늘 남 탓하면서 하나님 탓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며 믿음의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분명 극한 위기 속에도 하나님은 능히 구원하실 수 있는 능력과 충분한 지혜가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 위기에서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가서 나를 보고 그 위기의 원인과 구원의 길을 찾아야 하는데, 요람은 쉽게 절망하고 쉽게 포기하면서 하나님과 남을 원망했죠. 그것은 결코 구원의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구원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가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 기적들과 깨달음으로 우리를, 우리 가족을, 우리 사회를, 우리 나라를, 그리고 열방을 하나님의 전능하신 팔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권능을 보고 그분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선포하는 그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 말씀 읽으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 믿음이 성장하는 한 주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구원의 기쁨이 넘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